안녕하세요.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곳은 경남 거제에 있는 장승포입니다. 그동안 제가 살던 대구는 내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에 비해 거제도는 섬이라서 바다를 쉽게 볼 수 있답니다. 사실 저는 일찍부터 바닷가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바람이 있었는데요. 이제야 비로소 그 꿈을 실현하게 되었답니다. 그러니까 내륙의 한 도시에서 바닷가 섬마을로 거처를 옮기게 된 셈이지요. 몇 달 전에 장승포항 근처에서 한 달 살기를 시작해서 지금은 아예 거제 시민이 되기로 마음먹고 주민등록지를 옮겨서 살고 있답니다. 저는 장승포에 살면서 그 주변을 많이 돌아다녀 보았는데요. 제가 그린 이 그림은 바로 장승포 바닷가의 풍경 중에 한 곳입니다. 그러니까 카메라의 시각으로 보면 이러이러한 곳인데요. 이를 작품으로 표현하다 보니 또 이렇게 된 겁니다. 현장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녀 보니 참 멋진 곳이 많았는데요. 그걸 막상 사진을 찍어보면 그 느낌이 영 그대로 담기지가 않더군요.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없으신가요? 제가 그리는 이런 그림은 현장감을 살리면서도 그림 그 자체만으로도 보는 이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. 그러자면 아무래도 사진에서 보이는 그대로 그릴 수는 없답니다. 그러니까 작가는 그 감동을 전하기 위해 구도나 색상, 형태 등에 있어서 적절한 변화를 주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작가가 고민해야 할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아무튼 현장감을 살리면서도 어떤 느낌을 담아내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한 결과물이니 함께 공감해 주셨으면 합니다. 저는 그동안 내륙의 계곡 풍경을 주로 소재로 삼았다면 지금부터는 주로 바다가 보이는 산수를 즐겨 그리게 될 듯 합니다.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삶에 저의 그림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합니다.